벤투 감독님은 우리나라에서 월드컵 16강 목표를 이루고 떠나서 우리와 좋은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좋은 기억으로 기억되는 감독입니다. 부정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어쨌든 결과를 가져온 것, 그리고 선수들이 감독님을 정말 믿고 잘 따라온 것으로 보아 그만큼의 지도력이 있고 사람 됨됨이가 괜찮은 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는 고국으로 돌아가서 재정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스포츠 언론 디 애슬레틱이 선정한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구단 차기 감독 후보 10명 중 1명에 파울로 벤투 전 한국 대표팀 감독이 이름을 올렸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벤투 감독이 지난해 말 열린 카타르 월드컵에서 자신의 조국인 포르투갈을 꺾고 한국 대표팀을 12년 만에 16강으로 올려놓은 업적을 거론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17년간 지도자로 일하면서 클럽과 대표팀의 레벨을 동시에 경험했고 많은 성공을 감독 생활 초반에 보냈던 스포르팅 리스본에서 일궈냈다라고 설명을 했다고도 하죠. 이어서 벤투 감독은 영어를 잘하고 카타르 월드컵에서 성공한 터라서 주가가 올랐다며 그의 인기를 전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만 그런 업적이 벤투 감독에게 프리미어리그 구단에서 일할 기회로 이어질지는 좀 두고 봐야 될 일이라고 덧붙였다고 하죠. 이러한 말을 덧붙인 이유는 아무래도 벤투 감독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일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프리미어리그는 다른 어떤 리그와도 다른 가장 힘든 리그라고 많은 감독과 선수들이 말을 하니까요. 선수들만 해도 타리그에서 아무리 잘해도 프리미어리그에서 인정받는 건 또 다른 일이라는 말을 하기도 하고, 콘테 감독님의 인터뷰를 봐도 항상 프리미어리그는 정말 가장 어려운 리그다라는 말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벤투 감독은 한국에서의 생활을 마치기로 결정을 하고 나서 있던 인터뷰에서 현재는 약간의 휴식이 필요한 시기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번 지켜보겠다라는 말을 했고, 프리미어리그에서 감독님을 혹시 볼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는 현재 가장 궁금한 건 잉글랜드다. 프리미어리그는 모두가 경험하고 싶어한다. 기회가 된다면 가고 싶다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벤투 감독 역시 프리미어리그를 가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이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손흥민 선수 그리고 황희찬 선수와 리그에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경기가 끝난 뒤에 벤투 감독과 손흥민 선수가 포옹하는 장면이 벌써 눈에 그려집니다. 디 애슬레틱은 벤투 감독 이외에도 루이스 엔리케 전 스페인 감독과 로베르토 마르티네스 전 벨기에 대표팀 감독, 그리고 마르셀로 비엘사 전 리즈 유나이티드 감독, 토마스 투헬 전 첼시 감독, 후벤 아모림 현 스포르팅 리스본 감독, 도미니코 테데스코 전 라이프치히 감독, 올레 군나르 솔샤르 전 맨유 감독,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전 토트넘 감독, 션 다이크 전 번리 감독 등을 EPL 입성 후보로 거론을 했습니다.
과연 벤투 감독과 우리의 소니와 황소의 재만남 성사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